미쳤다. 날씨 진짜 좋아요. 여기가 후지산. 진짜 이뻐. 여기 약간 무슨 신선이 노는 곳한 그런 곳에 온 것 같아. 진짜 너무 예쁘다. 귀여워. 오리가 진짜 많네. 이렇게 산책길 따라서 호수가 있어가지고 걷기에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날씨도 너무 좋고 너무 예뻐. 후지산이 더 가까이 보이니까 완전 웅장한 것 같아요. 와. 타누키 호수 view 보면서 요거 먹을 거예요. 아까 편의점에서 사왔는데 식당이 여기 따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 잘 싸온 것 같아. 음, 맛있다. 일로 와봐. <laughs> 아! <laughs> <laughs> 귀여워. 뭐 하는 거야? 응? 아, 여기가 후지산 세계문화유산센터라는데 이 조형물이 후지산을 거꾸로 뒤집은 것 같이 설계가 됐다고 하거든요. 여기 보면 이렇게 강도 흐르고 있어. 아, 날씨 진짜 좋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请不要乘坐自动扶梯。
粒あんこしあんどっちがつぶつぶのあんとか。
아, 너무 귀여워.
かわいい。
여기가 시즈오카에서 유명한 커피숍인데 지금 문을 닫은 것 같아요. 오늘 영업을 안 하나? 딴 데 가봐야 되나? 이거 진짜 제가 좋아하는 거거든요. 어, 너무 맛있어. 근데 지금 약간 삼십 퍼센트 할인하는 것 같아요. 맞나? 일단 담아. 여기 있다. 이게 패밀리마트에서 피비 상품으로 나온 거라고 하는데 한번 구매해 보려고. 이쁘죠? 짠! 여기가 아오바 오뎅거리인데 오뎅은 안 먹고 그냥 분위기만 보려고 왔어요. 되게 예쁘다. 이런 데서 술 마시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삼 박 사 일 짧은 여행을 마치고 공항으로 돌아갈 거예요. 아침 비행기라 가지고 되게 지금 깜깜한데 이제 공항 셔틀버스만 타면 이제 진짜 갈 것 같아요. 아, 약간 아쉽기도 한데 다음에 또 오는 걸로.